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달콤한 아이스크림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이런 카드보드지 아시죠? 택배 박스에 있는 상자도 좋고 이렇게 빤빤한, 어, 보드 종이를 이용해서 한번 큰 아이스크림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아이스크림 모양은 어떻게 생겼는지 아시나요? 자, 일단 아이스크림은, 어, 지금 너무 크게 선생님이 잘라놔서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이렇게 삼각형 모양 위에 동그라미 두 개가 올려져 있는 이런 더블 콘을 만들 거거든요. 요거가 지금 카메라 안에 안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조금 작게 해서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한번 시작해 볼 건데 재료들 소개를 먼저 할게요. 자, 물감이랑 그리고 이게 뭔지 아세요? 이거 시리얼이에요. 예쁜 모양의 시리얼을 여기다가 붙여서 꾸며줄 거예요. 집에 있는 것도 좋고 아니면은 마트에서 알록달록한 시리얼을 사와서 만들어 봐도 좋아요. 자, 오늘은 부자재가 좀 많이 필요한데요. 이거는 컨페티라고 풍선 안에 들어있는 건데 풍선 터트리면은 이렇게 나오는 거 있거든요. 요것도 좋, 요것도 있으면 좋고요. 그리고 요거는 반짝이에요. 반짝이를 좀 잘게 잘라놨는데 이 반짝이 오브제를 붙여서 그 아이스크림 토핑으로 쓸 거예요. 자, 그럼 한번 요 보드판에 그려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아이스크림 모양을 먼저 그릴 텐데 지금 화면에 좀 나오게 조금 크기를 줄여서 그려볼게요. 자, 아이스크림 밑에 먼저 삼각형을 요만하게 그릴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안 나오네요. <laughs> 아이스크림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자, 이렇게 하면 나오나? 어떻게, 어, 나올 것 같아요. 자, 이 모양을 잘라서 준비를 해볼게요. 자, 아이스크림 모양으로 이렇게 잘랐어요. 자, 아이스크림은 여기 과자 콘에 이렇게, 어, 들어가 있잖아요. 아이스크림 두 개, 그리고 과자, 과자 콘. 요거는 과자 콘 색깔로 한번 칠해 볼 건데, 과자 콘 색깔을 그냥 갈색으로 하면 너무 진해서 이렇게 노란색이랑 흰색을 좀 섞어서 칠해 볼게요. 자기가 원하는 색깔로 하세요. 나는 진한 과자 할래요. 그러면 진하게 하고, 좀 밝은 색을 원하면 흰색을 더 내면 돼요. 자, 요렇게 슥슥슥슥 칠해주세요. 자, 요 템페라 물감이, 어, 물이 없어도 잘 칠해지기 때문에 요렇게 쭉쭉 칠해주면 돼요.
쭉쭉쭉 얇게 발라야지 잘 마르고, 어, 잘 안 마를 때는 드라이기 같은 거로 마르거나 바람 부는 곳에 놔두면 돼요. 자, 이렇게 얇게 발라줬더니 예쁘게 완성됐어요. 자, 그 다음에는 아이스크림을 칠할 건데, 아이스크림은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로 칠하면 돼요. 저는 핑크색이랑 흰색을 좀 섞어서 아주 아주 사랑스러운 색깔로 핑크핑크하게 칠해 볼게요. 아이스크림은 굳이 다 안 섞어도 돼요. 이렇게 두 가지 색, 색깔이 나오게 칠해주면 더 예뻐요. 그 아이스크림 같은 거 보면 색깔들 막 섞여 있는 거 있잖아요. 마블링처럼 되어 있는 거. 그렇게 칠해도 되니까 너무 이거를 한 색으로만 칠한다고 생각하지 않고 칠해주세요. 자, 근데 너무 뭉치거나 이러면 안 되니까 조금 펴발라 줄게요. 자, 여기는 진하게, 여기는 밝게 칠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위에는 무슨 색으로 할까? 선생님 여기다가 민트색을 한번 해볼게요. 민트색은 하늘색, 초록색, 흰색을 넣으면 돼요. 우와, 예쁘다. 예쁘죠? 요렇게 또 아이스크림을 칠해줄게요. 물감 작업할 때는 당연히 손에 묻어요. 손에 묻는 거를 두려워하지 말고 해주시고요. 이렇게 한쪽 끝을 잡고 칠해주세요. 와, 이렇게 했더니 멋진 아이스크림이 나왔어요. 자, 이거를 지금, 어, 살짝 말려 가지고 올게요. 자, 아이스크림을 다 말라가지고 지금 이렇게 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아이스크림 콘부터 한번 꾸며볼게요. 아이스크림 콘은 이게 과자 모양으로 여기 이렇게 와플처럼 무늬가 들어가 있거든요. 어, 같은 계열의, 어, 갈색, 그 진한 갈색, 그리고 또 밝은 색깔의 노란색도 좋고 같이 한번 섞어서 여기다가 패턴을 한번 그려볼게요. 어, 그냥 이렇게, 어, 직선으로 그려도 되는데요. 아, 직선으로 그릴 건데 방향을 가로 방향, 세로 방향으로 그려도 되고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그릴 거예요. 옆으로 이렇게 간격을 맞춰서, 간격이 넓어졌다가 좁혀졌다가 하는 친구도 있을 텐데 최대한 간격을 맞춰서 한번 그려보세요. 이렇게 자, 와플 모양처럼 이렇게 나왔죠. 이 카드보드지에는 이렇게 결이 있어요. 여기 보면 이렇게 결이 있기 때문에 그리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울퉁불퉁한 무늬도 나오고 재밌어요. 어, 여기다가 나 더 다른 색깔도 해볼래요 하면 좀 밝은 색이랑 섞어서 이렇게 하면은 어, 더 느낌이 풍부해지겠죠? 와, 예쁘다. 진짜 과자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이 아이스크림을 꾸며볼 건데, 오늘은 이 바니쉬라는, 어, 이 재료를 쓸 거예요. 이 바니쉬라는 거는, 어, 나무나 그리고 이런 종이에도 발라서, 어, 코팅 질감을 주는 건데, 이 투명한 거는 다 나중에 마르면서, 어, 이거는 마르면서 투명해지고요. 요렇게 먼저 풀처럼 바르고 나서 다 발라주세요. 이렇게 다 마르고 바르고 나서는 요 자체가 코팅도 되면서 접착성이 있어요. 그래서 접착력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올려놓으면 자연스럽게 붙어요. 이렇게 이렇게 올려놓고 지금 핑크색 계열로 반짝이를 붙이고 있어요. 금색, 은색 이렇게 골고루 붙여주는 거예요. 자, 아이스크림에 예쁜 토핑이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자기가 원하는 색깔로 해주면 돼요. 자연스럽게 더 잘 붙게 하려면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눌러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위에는 좀 다르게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도 일단은 듬뿍 바르고, 아까 풍선 터질 때 종이 날리는 그 컨페티 준비했거든요. 요것도 여기 색깔이 예뻐요, 되게. 요거를 이렇게 몇 개만 이렇게 붙여볼게요. 손에 묻는 거를 두려워하지 말고 나중에 씻으면 되니까요. 와, 색깔 예쁘죠? 이렇게 골고루 골고루 붙여주세요. 그냥 막 붙이면은 또 막 붙인 대로 자연스럽고 예쁜데요. 이렇게 위에를 붙이겠다라고 생각하고 붙이면 이렇게 여기는 이 색, 여기는 이런 재료, 여기는 이런 재료 해가지고 다양하게 보일 수 있어요. 자, 요 정도 붙인 다음에 나 이거 과자 붙이고 싶은데 과자는 어디다 붙이지? 자, 과자는 좀 더 붙이면 더 많이 튀어나올 거라서 얘를 좀 더 발라줄게요. 자, 이거 바를 때 이런 종이들도 한 번씩 이렇게 눌러서 발라주면 이 종이들도 떨어지지 않고 잘 붙어 있을 거예요.
자, 이제 과자를 한번 붙여볼게요. 시리얼들, 이렇게 막 마시멜로우도 있고, 막 붙여놓은 거 먹지 말고요. <laughs> 과자 같은 경우에는 너무, 너무 크면은 떨어질 수 있으니까 좀 작을수록 좋긴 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붙여서 아이스크림을 표현해 보세요. 와, 토핑이 되게 많아가지고 친구들이 탐낼 것 같아요. 이렇게 붙인 다음에도 떨어지지 않게 꼭꼭꼭 눌러주시고요. 와, 이렇게 했더니 아이스크림이 거의 다 완성이 됐어요. 나는 여기다가 좀 더 다른 재료를 붙일래요 이러면 여기다가도 붙이면 돼요. 이런 것들 손에 묻기 싫으면 붓을 이용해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좀 잘 보이는 색깔로. 어, 여기 핑크색이, 핑크색이 안 보이네요. 자, 빨간색. 자, 이렇게 재료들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그래서 아이스크림이랑 어울리는 재료들이 또 뭐가 있을까 생각해보고 그 재료를 이용해서 같이 이렇게 접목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와, 아이스크림 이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먹을 게 많아졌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완성됐는데 봐봐, 봐봐요. 와, 먹을 게 많죠. 위에는 시리얼이랑 종이들이 붙어 있고 반짝반짝거리고. 자, 아이스크림 가게 가면은 아이스크림 가게에 뭐가 있어요? 그 아이스크림 회사 그 로고가 있죠. 자, 우리는 여기 물감수프 로고를 선생님이 뽑아놨어요. 요걸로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감싸줄 건데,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접어서 한번 고정을 시켜 볼게요. 이렇게 뒤로 넘겨서 이렇게 하면 아이스크림 싸개가 돼요. 자, 이렇게 돼요. 자, 어때요? 진짜 아이스크림 같죠? 자, 아이스크림 큰 거랑 작은 거랑 다 만들어 봤어요. 자, 요거는 작은 아이스크림, 요거는 엄청 커서 화면에 안 나오는 아이스크림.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카드보드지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아이스크림을 집에서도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아이스크림의 기본 모양은 세모 모양 위에 원 두 개, 동그라미 두 개, 그 모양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여기 우리 여기다가 그림 그릴 때도 규칙적으로 선을 그어서 표현하는 거, 그리고 여러 가지 재료들을 붙여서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또 만들어 보는 거, 이런 거 꼭 해보길 바래요. 자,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자, 안녕.